자, 오늘 우리 목고 30회 또 모임에 송년회 왔어요. 오늘은 특이하게 다 이렇게, 자, 자기 한마디씩 하세요. 동영상으로. 동영상으로 이렇게. 동영상으로 찍고 있어요. 그래야 기록이 남아. 사진은 오래 안 남아. 자, 저 대우, 자. 왜가 이걸 찍어준 사람이 없어. 대부분 동영상으로. 자, 상길아. 자, 상길아. 자, 축하해. 자, 근영아. 자, 봤다. 자, 성우가, 창원아. 자, 진우. 우리 또 재우야. 승호가 이렇게 오늘 동영상 찍고 있어. 특이하게. 그래, 나중에 좀 올려줄게. 자, 우리 30에 항상 건강하고 더욱더 행복하고 열심히 잘 살자고요. 자, 우리.